안녕하세요. 성북구청 아나운서 이소정입니다. 문화공간 이육사가 개관 5주년 기획전 화답 꽃성으로부터를 개최합니다. 문화공간 이육사는 일제강점기 해방을 도모했던 독립운동가이자 시인 이육사가 종암동에서 거주하고 문학활동을 펼쳤던 것을 기념하고자 2019년 문을 연 공간입니다. 이번 기획전은 짧은 편지 형식으로 총 3부로 구성돼 있는데요. 1부 겨울로부터에선 이육사가 걸었던 힘든 시기를, 2부 지금으로부터에서는 문화공간 이육사가 종암동에서 성장한 모습을, 그리고 마지막 3부 꽃성으로부터에서는 힘든 시기를 지나 드디어 마주하게 된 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난 17일 시작한 이번 기획전은 12월 6일까지 계속되는데요. 특히 무료로 관람이 가능하니 주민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성북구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제3차 성북사랑상품권 100억 원을 발행합니다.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과 주민을 위해 발행되는 이번 상품권은 지난 2차 발행 때와 마찬가지로 구가 할인 보증금 전액을 부담합니다. 상품권의 할인율은 5%로 인당 최대 월 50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으며 보유 한도는 150만 원입니다. 성북사랑 상품권을 구매하기 위해선 서울페이플러스 앱을 다시 설치해야 하는데요. 지난 4월부터 새로워진 만큼 구매카드사 확대 등 더 다양한 혜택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발행 일시는 8월 1일 오전 10시니까요. 관심 있는 주민분들은 잊지 말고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말라리아는 말라리아 원충에 감염된 모기가 사람을 물어 발생하는 전염병인데요. 말라리아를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은 모기에 물리지 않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야간 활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말라리아 매개 모기는 야간에 활발하게 활동하거든요. 또 야외 활동 시 밝은 색의 긴 옷을 입고 기피제를 사용하세요. 모기 유충이 서식할 수 있는 웅덩이 등 고인물을 제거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말라리아 초기 증상은 두통, 식욕부진, 또 오한과 고열인데요. 성북구 보건소는 구민을 대상으로 말라리아 신속 진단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성북구민이라면 무료로 검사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 성북구 보건소로 문의 주세요. 더운 여름, 무턱대고 집 밖을 나섰다가 폭염에 핑 하고 어지러웠던 적 다들 있으시죠? 특히 어린아이나 어르신, 기저질 환자는 더욱 조심해야 하는데요.
성북구민의 안전한 여름을 위해 성북구가 올해도 생수 나눔 냉장고를 운영합니다. 성북천 바람마당과 분수마루, 성북근린공원 등 13개 공원과 산책로 등에 이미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더위에 숨이 턱 막힐 때 시원한 생수 한 병 마시고 다시 에너지 충전하자고요. 아, 맞다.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있도록 1인당 한 병씩 이용해 주시는 건 지켜주실 거죠?